유리수의 대소관계, 유리수의 대소관계, 수직선에서 봤을 때, 수직선에 봤을 때, 수직선 오른쪽에 있을수록, 수직선의 오른쪽에 있을수록 수가 더 큽니다. 수직선의 오른쪽에 있을수록 수가 더 크다. 그러니까 음수와 영과 양수를 비교하면 음수, 영, 양수니까 양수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음수 이런 순으로 되겠죠. 양수와 음수는, 양수는 이쪽에 있고 음수는 이쪽에 있으니까 항상 양수가 크겠지. 음. 양수끼리는, 양수끼리는 플러스 이와 플러스 삼, 절대값이 큰 수, 절대값, 얘는 절대값이 삼이고 얘는 절대값으로 하면 얘는 이가 되니까 절대값이 큰 수가 더 크다. 그죠? 수직선에서부터 원점, 수직선에서 보면 원점에서도 오른쪽에 있으니까 더 크다. 근데 음수에서는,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작다. 자, 요거를 잘 알고 있어야 돼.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음수끼리는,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작아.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삼을 보면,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삼을 보면 마이너스 삼이 더 오른쪽에 있잖아. 그치? 이 수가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사보다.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다는 거야. 그래서 얘는 절대값이 사고 얘는 절대값으로 하면 삼이잖아. 그래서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작다라는 거지. 그래서 음, 절대값이 작을수록 영으로부터 조금 떨어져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더 오른쪽에 있다는 거야. 음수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작습니다. 절대값이 큰 수가 작다. 잘 메모를 합니다. 부등호의 사용. 부등호는 자, x가 x를 기준으로 보는 거야. x가 a보다 a보다 크다. 그죠? x는 a보다 크다 또는 초과이다. 자, x를 기준으로 보는 거야. x가 작지요? x가 a보다 작다 또는 미만 이렇게 되겠죠. 자, x를 기준으로 x는 a보다 크거나, 그죠? 크거나 같다. 이거 같다는 뜻이죠. 크거나 같다. 커도 되고 같아도 되는 거야. 둘 중에 하나만 돼도 되고. 그래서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크거나 같다. 또는 뭐라고 그래? x는 a 이상이다. 이상. 이가 같으리, 써이, 상, 윗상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렇죠? 같거나 크, 상, 크다. 이런. 그렇죠? x는 a보다 음, 크거나 같다 또는 같거나 크다 이상. 이렇게 크거나 같다 이상, 음, 같다 윗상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x가. 그 다음에 음, 자, 요거는 x가 x가 a보다 작거나, x가 작은 거잖아. x가 작거나 같다.
같다. 이, 하, 아래 하자. 그죠? 그래서 같거나 하, 작다. X는, X는 A보다, A보다 작거나 같다. 이하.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이상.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 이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어떤 수 A보다, A보다 X가, X가 A보다 이렇게 음, X가 이렇게 있는데 X가 A보다 음, 클 수도 있고, 그죠? X가 A보다 작을 수도 있고, X가 A보다 A와 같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요. 그죠? 같을 수도 있다는 거야. X는 A보다 세 가지 경우가 있는 거야. X는 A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고, 이 세 가지가 될 수가 있겠지. X는 A보다 크거나 작거나 아니면 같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야. 그죠? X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작지 않다는 거야. 이 작지가 않아. 이게 아니야. X가 A보다 작지 않아. 그럼 뭐란 얘기야? 이거란 얘기지. 크거나 같다. 그래서 X는 A보다 작지 않다. 작지가 않은 거야. 작지, 이게, 이게 작은 거잖아. 이게 아니라고. 그럼 뭐야? 이거와 이거지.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크거나 같다. 그렇죠? 작지가 않은 거니까. 그러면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A보다 작지 않다는 말은 뭐다? 크거나 같다 라는 말이야. 그러면 크지 않다, 크지 않다, 크지가 않아. 이게 아니야. 크지가 않아. 그러면 이거란 얘기지. 작거나 같다라는 얘기야. 작거나 크지가 않은 거니까. X가 A보다 크지가 않은 거니까 작은 거지. 작거나 같은 것도 있다는 거야. 작거나 같다. 잘 기억을 합니다. 자, 요거 X는 A보다 작지 않다는 말은 뭐야? 크단 얘기야. 그래서 크거나 같다. 같다가 들어가는 거야. X는 A보다 크지 않다. 크지 않은 거니까 작은 거죠. 작거나 같다가 들어간다는 거죠. 잘 메모를 해 놓습니다. 다음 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고 큰 수부터 차례대로 차례대로 나열하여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하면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 반 여기. 그래서 여기가 음 여기다 쓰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삼은 여기죠. 여기 삼, 음, 여기가 삼. 그 다음에 영, 여기 영, 영, 마이너스 삼, 여기, 여기 마이너스 삼, 사분의 구 하니까 이와 사분의 일, 이 한 다음에 네 개 중에 하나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사분의 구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음, 그래서 가장 큰 수는 이거죠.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쭈루루룩 써주면 되겠지.
칠 다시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넣어라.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오분의 삼. 얘는 양수, 음수. 양수가 항상 크겠죠? 음수와 영. 영이 항상 크죠? 음. 마이너스 칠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끼리는 절대값이 작은 수가 더 크다라는 거야. 영 점 사와 구분의 오. 얘는 음, 얼마야? 십분의 사가 되겠죠? 음, 십분의 사가 되고 얘는 구십으로 통분해주면 되겠지? 구십분의 삼십육이 되고 이거는 구십분의 오십이 되겠지. 그럼 얘가 더 크겠죠? 구분의 오가 더 크겠습니다. 칠 다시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넣어라. 음수, 양수. 양수가 크겠지요? 플러스 삼분의 십과 영, 영과 양수는 양수가 크겠지. 음수끼리의 대소관계는 누가? 절대값이 작은 수가 더 크다. 음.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와 마이너스 오와 삼분의 일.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육과 사분의 일이다. 그죠? 음, 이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음수끼리는 작은 수가 더 큽니다. 음, 그죠? 이거 마이너스 오고 이거 마이너스 육이니까 음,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작은 수가 더 크더라. 팔 다시 일 번 네모 안에 부등호 기호 중에서 알맞은 것을 써넣어라. X는, 자, X가 기준이야. X는 오보다 작다. 이 X가 작다. 오보다. 이렇게. X는, X는, X가 기준이야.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X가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삼 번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분의 삼보다 작다. 이렇게 X 나오고 숫자가 두 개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 X를 가운데다 쓰고 작은 수를 왼쪽, 큰 수를 오른쪽에다 써주면 돼. 음, 그래서 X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대. 이 X가 요것만 보면 돼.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크다. 또 X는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X가 작다는 거야. 이 X가 이분의 삼하고 비교하면 X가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숫자가 하나, 둘, 두 개가 나올 때는 작은 수를 왼쪽, 큰 수를 오른쪽, X를 가운데다 써준 다음에, 써준 다음에 하나씩 비교해 가면 돼. X가, X랑 마이너스 일하고 비교한다는 거죠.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분의 삼보다는 X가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X가 작다는 거잖아. X가 작다나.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하다 보면 요 부등호 방향이 한쪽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렇죠? 하나는 이렇게 되고 하나는 X가 가운데 있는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경우는 없어. 그렇죠? 이렇게 되면 잘못된 거야. 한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됩니다.
팔 다시 이 번 다음 문장을 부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어라. X는 사분의 삼 이상이다. X, X를 먼저 쓰는 거야. 사분의 삼 쓰는 거야. 자, 이렇게 써놓고 X는 이상이다. X가 더 크거나 같다는 얘기지. 크거나 같다. X가 크거나 같다. 이 번 X는, 자, X는 마이너스 오랑 비교하는 거야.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지 않대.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작다 뜻이지. 응. 또 같다 이런 얘기야. 작거나 같다. 누가? X가, X가 작거나 같다 이런 뜻이죠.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지 않다는 얘기는 크지 않으니까 작다를 먼저 생각해주면 돼. 음, 작다 그리고 같다도 넣어준다라는 거죠. 삼 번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두 개가 나오지. 숫자가 두 개가 나오잖아. 그럼 이 수 중에서 작은 걸 왼쪽 삼분의 이 가운데다가 X, 큰 수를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써주면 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얘보다 크거나 같고 X가, X가 크거나 같다는 거야. X가 크거나 같다라는 뜻이야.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고 X가 또 다시 X는 사보다는 X는 이 사보다는 작다 이거죠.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타내 준다는 거야. 이렇게 음, 숫자가 두 개 나왔을 때는 양쪽으로 써주고 X를 가운데도 쓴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비교를 해주면 됩니다.